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이 첫판이라 그런지 렉이 살짝 있네요.
아군
야, 우리 도일 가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시원하게 그냥 뭐 저격 5발 다 받기.
나도 아직 쓸만하.
야, 근데 저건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죽는 게 맞는 듯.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야, 레나는 어쩌다 저게 됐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케이, 한번 끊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야, 이 마우스를 바꾸니까 저격이 안 맞네. 어? 아니, 마우스가 낯설어서, 어? 아니, 마우스랑 나랑 아직 이 호감도가 아직 안 됐네. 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진짜요, 이 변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아니, 여러분들도 이 마우스 첫날에 서로 이 낯설잖아. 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인생 마우스 뭐 그런 거 아니면은 좀 그렇잖아. 나 사실 이거 지금 인생 마우스 아닌 것 같아. 아니, 얘는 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어떻게 뭐 잘 됐습니다.
와주셔야겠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단제 판정 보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마? 오케이. 아이, 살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딱! 이상한 거 하지 말걸. 어? 아니, 내 손, 아니, 왜 그랬을까? 어? 아니, 근데 마우스 진짜 나랑 좀 이, 어? 야, 약간 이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니, 근데 나 지금 딜량 1등인데 그래도 정치질 안 당하겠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야, 내가 두 번 당할 줄 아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뭐 이 정도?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뭐 그거 약간 친해지는 느낌? 잠시만요. 한번 미션 확인하겠습니다. 3따봉 이상. 야, 3따봉 받으려면 진짜 잘해야 되는데. 어? 할 수 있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오랜만에 보네. 이 등에 이 뭡니까 이거? 이 물의 힘, 응? 불의 힘, 물의 힘. 루시 잘해. 센스 있습니다. 아, 루시 잘 가고. 야, 내가 간다. 어? 극한의 경력 30년 짬밥 군인 카인 간다 지금. 뭐지? 야, 윌라드 어디 갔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때 카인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이거 마우스 바꾸고 뭔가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약간 아니, 야, 내 옆에 있던 애들 다 어디 갔어? <laughs> 아니, 내 옆에 사람 두 명 있었는데. 야, 한 번쯤은 괜찮잖아. 야, 평타 한 번이면 사는 건데. 아니, 평타 한 번이면 사는 건데. 살짝 가슴이 아프네요. 야, 우리 카인 지금 아주 총알 빵야빵야. 어? 그냥 총알 맞추면 다 죽인다는 마인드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야야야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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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자, 그 영화 뭡니까? 아메리칸 스나이퍼!
Korean sniper. 야, 근데 나 슬슬 1T 살 때 된 것 같은데. 이 돌연사 그만할 때 된 것 같은데 사실. 야, 나 오른쪽에 립 먹고 와도 될까? 얘들아. 야, 우리 레나는 진짜 질주가 진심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아니 마우스가! 아니 마우스가! 아유 마우스가! 아니 마우스가! 야, 사람 죽인 줄 알았는데 분신이었네. 아니 그래도 괜찮음. 우리 카인 열심히 하고 있음. 아 제발 한번 진짜. 오, thank you very much. 아, 어이, 어이, 어이. 야, 느낌 왔다 이제. 어, 어. 야, 마를렌 너프해. 응? 마를렌 너프하셈 빨리. 야, 마를렌 너프하셈. 아니 마를렌 너프하셈. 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막 어? 아, 카인이 못해서 어? 카인이 마우스를 바꿔서 어? 마우스를 바꿔서 졌네 카인이. 약간 이런 채팅은 안 들어도 되지 않을까? 어, 나이스. 구형 센스. 오, 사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또야? 그냥 가자. 아니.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와, 잠깐만! 야, 10년은 회춘한 듯. 이렇게 입으니까. 약간 밀라드 좀 한 10년 회춘한 듯. 어, 이거 잡나요? 아니, 잡냐고 말하지 말걸 그냥. 어? 야, 이거 말 안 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요. 야, 벨저? 벨저? 벨저?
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케이. 아니, 와, 뭐가 쳐!
안타깝다.
<laughs> 오케이, 인정. 아, 이거는 꼼수 인정하겠습니다. 꼼수 인정하겠습니다.